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지금 뭐 좀 머리도 아프고 그래서 한남동 관저 쪽으로 쭉 한번 아, 한남초교로 쪽으로 해서 오는 길입니다. 아, 지금 가보니까 아, 집회는 이제 끝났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한산합니다. 아, 좀 어, 전광훈 목사님하고 광화문 팀이 와서 이제 집회를 하고 떠났다고 바로 그러고, 또 이제 어, 박한석 하고 또 전화를 해봤더니 빠박이 티비 말이죠. 뭐 머리가 아파서 참 기분 나, 나쁘고 그래서 낮술을 한 잔 먹고, 아, 또 지금 잘라고 그런다, 뭐 집에 가는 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아, 그럽니다. 어, 전부 다 하나씩 지금 전화를 해보면 아, 들들 아, 상당히 지금 지쳐 있고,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피로가 한꺼번에 몰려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아, 저도 말이죠. 지금 보니까 머리가 조금 상당히 좀 아파서 아, 좀 컨디션이 좀 나쁘다고 그럴까요? 그렇다고 이제 머리가 뭐 특별히 탁탁 이렇게 아프다는 얘기가 아니고 좀 띵띵거리고, 어, 지금 충격이겠죠. 근데 윤 대통령도 충격을 참 많이 받았다고 그래요. 지금 나오는 얘기 보니까, 어, 그래도, 어, 뭐 반신반의한 거지만, 어, 기각될 가능성, 각하될 가능성을 높게 봤다. 왜 그러냐면 모든 사람들이 또 허영 교수 같은 분까지도, 이인호 교수 같은 분까지도 어, 절차적으로 문제가 크게 있다라는 얘기를 분명히 했고, 누가 봐도 법조인들이 볼 때 이거 가지고 어, 대통령을 파면한다? 이건 어렵겠다라고 봤는데 이렇게 막상 결과가 나오니까 대통령께서도 굉장히 아, 좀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 그런 가운데서도 또 해야 될 건 해야 되니까 아, 윤석열 어, 대통령이 국민의힘 지도부를 만나서 당을 중심으로 대선 준비를 잘해서 꼭 승리하기 바란다. 당을 중심으로 대선 준비를 잘해서 꼭 승리하기 바란다는 말을 남겼다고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이제 윤 전 대통령이라고 쓰고 있네요. 이날 서울 한남동 관저에 위로차 찾아온 권영세 비상대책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를 만나서 유월 초 대선일까지 시간이 많지 않다면서 이제 꼭 준비 잘해서 대선에서 승리하라 라는 말을 했다라고 신동욱 당 수석대변인이 서면 브리핑을 통해 전했습니다. 위로차 찾아온 권영세 그리고 권성동 당 지도부를 만나서 당에서 말이죠, 준비를 잘해서 꼭 승리하게 바란다는 말을 했습니다. 또 최선을 다해준 당과 지도부에 고맙게 생각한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성원해준 국민과 지지자들에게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비록 이렇게 떠나지만 나라가 잘 되기를 바란다는 말을 했다라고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당 지도부는 윤 전 대통령에게 그동안 수고가 많으셨고 이런 결과가 나온 데 대해 안타깝다라고 위로의 말을 전했답니다. 권 비대위원장과 권 원내대표는 오후 다섯 시부터 삼십 분간 윤 전 대통령과 면담을 했고요. 신수석 대변인과 비대위원장 비서실장인 강명구 의원이 동석을 했습니다.
아, 신동욱과 강명구가 동석했다 이 말입니다. 아, 윤 대통령은 이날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에서 파면 선고를 받았는데요. 권 비대위원장과 권 원내대표는 아, 윤 대통령 구속 당시 아, 구치소를 찾아가서 개인 자격으로 접견을 했고 구속 취소로 풀려난 이후에도 관저를 방문했던 적이 있습니다. 다만 두 사람은 친윤석열계 의원들이 주도하는 탄핵 반대 시위와는 거리를 뒀었죠. 이번 지도부 방문은 아, 윤 대통령으로부터 사실상의 승복 메시지를 이끌어내 탄핵 찬성과 반대로 갈린 보수지층의 균열을 봉합하고 조기 대선에 매진하기 위한 사전 작업으로 풀이가 된다. 그러니까 사실상 아, 윤 대통령이 말이죠. 아, 뭐 승복하겠다 이런 얘기는 안 하고 있습니다. 아, 다만 이제 국가를 위해서 일할 수 있어서 참 영광이었다. 이렇게 떠나게 돼서 국민들께 죄송하고 아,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 헌법재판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는 얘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러자 아무래도 말이죠, 그 헌법재판에 대한 승복한다는 얘기를 좀 해달라 그런 뜻으로 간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건 기대할 필요가 없어요. 아무 말도 안 하면 되는 거지 무슨 뭐 꼭 말이 필요합니까? 아, 지금 어떤 것들은 말이죠, 그냥 금방 말이죠, 아, 풀처럼 누워가지고 아, 승복합니다, 승복합니다. 아, 참. 아니 뭐 승복을 하고 안 하고가 아, 지금 뭐 지금 이 단계에서 뭐가 그렇게 필요하겠습니까? 어차피 승복 안 하면 어떡할 건데요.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이 이 막상 판결이 떨어지고 나면 방법이 없는 것이다. 박근혜 대통령 때 보지 않았느냐. 그래서 그때도 사실은 팔 대 영으로 끝났지만 그 전에 오 대 삼으로 사실 얘기가 됐었다. 그러다가 어? 에, 나중에 다시 그것이 팔 대 영으로 바뀌었다는 얘기가 있다더라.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아니 그건 밝혀진 사실이에요. 후일담이 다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일원이가 노력을 해가지고서 우리한테는 참 아쉽지만 팔 대 영을 만들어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된다. 우리 보수 우파 세 명 믿고 있지만 또 우리가 기대가 크지만 그건 한덕수 때고 이진숙 때지, 어, 이 예, 윤석열 대통령 때도 똑같이 간다는 보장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지금 봤는데 역시 우리의 희망 희로였던 거예요. 물론 그들을 뭐 우리가 뭐 잡는다고 잡혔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쨌든 지금 나오는 전체적으로 보면 이재명이 무죄 받기 전에 그때는 확실하게 좀 이 보수 재판관들이 스탠스를 잘 견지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재명이 무죄가 나오고 그러면서 좀 우리 보수 재판관들 중에서 우리 쪽이라고 생각했던 사람 중에서 흔들린 사람이 나왔고 그러면서 급격하게 다 무너지지 않았느냐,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썰을 그 댓글 형식으로 돌아다녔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이런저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그것들이 얼마나 부질없는 짓이었는지 정말 그렇게 생각하게 되고요. 어쨌든 아, 윤석열 대통령 의젓하게 말이죠. 정말 당당하게 그렇게 지금 어, 활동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내려진 거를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건 단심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어떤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그거는 이제 그걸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극복의 문제가 되는 거죠. 이제 승복과 불복의 문제가 아니고 극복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럼 그걸 극복하면 어떻게 극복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우리가 정권을 창출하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 억울하다는 것을 풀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나중에 원로로서 활동을 하든 그렇게 우리 보수 우파의 중심이 되면 되는 거고, 또 윤 대통령이 지금도 영향력을 갖고 있으니까 그 영향력을 가지고 말이죠, 새로운 어떤 우리가 승부에서 승리하는데 도움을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극복의 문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게 가서 뭐 승복 뭐, 뭐 불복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가가지고서 뭐 승복 메시지를 내주십시오, 그 따위 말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따위 말을 왜 합니까? 언제 뭐 불복하겠다고 말했습니까? 말 안 하는 자체가 그것이 말이죠, 하나의 함의를 가지는 것이고 의미를 가지는 것이죠. 그리고 국힘은 정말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됩니다. 아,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한번 잡아먹었는데 다시 또 지금 국힘에서 배신 때리는 바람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잖아요. 이백 석만 안 되면, 아니 문재인은 모든 걸 잘해가지고서 그러면 뭐 대통령 잘 끝냈습니까? 아, 문재인이 한 것도 말이죠, 따지고 보면은 지금 통계 조작이라든가 원전이라든가 뭐 부정선거라든가 그런 거 전부 다 따져보세요. 파면당할 일을 한두 번 했습니까? 그래도 결국은 의회가 지켜주니까 응? 대통령 다 해먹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물러나서도 말이죠, 저렇게 응? 안전하게 말이죠, 평산 책방에서 인생을 즐기면서 돈 벌면서 있는 거 아닙니까? 결국은 국회가 자당에서 배출한 대통령을 지켜줘야 되는 거고, 그거를 말이죠 잡아먹으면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 대통령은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꼭 잘해서 승리해라. 어? 그렇게 또 덕담을 해주는 거, 어, 그것만으로도 고맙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쌍권은 말이죠, 반성해야 됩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